네, 글로벌 이슈 플러스입니다. 좀 반등하나 싶었던 crypto 시장이 다시금 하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원인과 함께 앞으로의 전망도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배운철 블록체인 연구소 소장님 나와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아, 네.
반갑습니다.
간밤에도 좀 비트코인도 크게 밀리고 좀 시장이 계속해서 빠지고 있습니다. 이게 좀 시장 분위기가 매크로 이슈에 좀 많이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건지 아니면 그 코인 시장의 근본적인 문제가 좀 있는 걸까요?
네, 이제 가격이 빠지니까 이제 불안하기도 하고 화도 나고 <laughs> 그런, 그런 감정, 예, 감정적인 어떤 구간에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이유를 계속 찾고 싶어요. 네. <laughs> 화가 많이 나죠. 예. 음.
뭐 저도 이제 뭐 개인적으로 시장 자체가 이제 어렵다 보니까 또 여러 가지 자료를, 자료들도 찾아보고 배경들도 찾아보려고 하는데, 뭐 일단 지난주 비트코인 가격들 변화를 좀 어, 살펴보자면, 어, 지금 십만 달러 아래로 떨어진 이후에 크게 이제 떨어지면서 지금 구만 일천 달러 수준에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그런 약세장의 모습을 좀 보이고 있습니다.
네. 아. 어. 네. 음. 네.
지난 구일, 십일 조금 일부 상승한 이후에 십일일부터 사 일 연속 하락하고, 뭐 주말에는 구만 사천 달러 선까지 이제 횡보를 하고 있었는데 어제 이제 구만 일천 달러까지 내려가고, 지금은 이제 오늘 비트코인은 구만 이천 달러, 이더리움은 삼천 달러 선을 지키기 위해 어, 좀 애쓰고 버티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는 유동성 공급 지표인 어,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의 자금 수급 상황이 회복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고요.
음.
어, 구체적으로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는 지난 시월 이십구일 이후에 이틀을 제외하고, 제외하고 계속 순유출이 발생했고, 음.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하루를 제외하고 모두 순유출이 발생해서 뭐 이더리움 이티에프, 뭐 또 비트코인 이티에프에 자금 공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매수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어렵지 않나라는 부분들이고, 하락에 대한 전반적인 어떤 얘기들을 좀 살펴보면 거시경제에 대한 불확실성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에이아이 등 고평가 기술주들에 대한 우려가 커지면서 전반적으로 위험자산에 대한 어, 회피 성향이 드러났고요.
음.
어, 이에 따른 레버리지 롱 포지션의 강제 청산들이 그동안 있었던 여파들이 계속되고 있고, 장기 보유자들은 이제 이익 실현을 계속하고 있고, 기관 자금까지 유출되면서 또 이제 더 크게 연간으로 보면 트럼프 행정부의 어, 친암호화폐 정책에 대한 기대감들이 지금 최근에 거의 소식이 없다 보니까 좀 감소했다라는 이런 전반적인 복합적인 사항들이고요.
음.
이와 관련해서 이제 난센에 있는 선임 애널리스트 제이크 케니스가 시장의 이런 어, 오랜 기간 횡보와 박스권을 유지하다가 일시적으로 하락으로 방향을 선택한 것이 아닌가라는 분석을 했고요.
네.
암호화폐 시장은 기본적으로 유동성 공급을 좀 기다리는 그런 상황들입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이번 하락장에서 좀 특히 주목이 되는 게 기관의 수요가 확 약해졌다라는 건데 이들이 시장에서 조금 발을 뺀다라고 봐야 되는 걸지 아니면 그 이유가 뭘지 이게 뭐 단순하게 차익 실현으로 봐야 될까요? 아니면은 뭔가 그 구조적인 움직임이 변했다라고 봐야 될까요?
네네. 이제 우리 그동안 이제 얘기할 때 이제 상승에 대한 어떤 힘이 되어졌던 부분들이 뭐 기관 투자자들 그리고 또 기업의 어, 재무 전략들이 힘을 받쳐줬다라는 부분들인데, 이제 비트코인이 지난 시월 육일 사상 최고가인 십이만 육천 달러를 어, 달성한 이후에 사 일 이후에 트럼프의 중국 백 퍼센트 추가 관세 발언이 있으면서 급락하기 시작하고 그 이후로 이제 회복이 좀 어려운 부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네. 그쵸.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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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트와이즈 최고 투자 책임자인 매트 후건이 지금 시장은 전반적으로 어, risk off라고 하는 위험 회피 분위기다라고 분석을 했고요.
음.
암호화폐 시장이 이런 위험 회피 시장에서 이제 우리 탄광에 이제 카나리아가 있으면 가장 먼저 도망간다는 그런 비유를 하면서 가장 먼저 흔들리고 있다라고 하면서 하고 있습니다.
네. 어.
비트코인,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의 어떤 참여자들이나 기업 재무팀까지 가장 큰 매수 주체들이 지금은 좀 조용하게 자금을 빼고 있는 상황에서 어, 자금 유입 지지세가 약해졌고, 뭐 현재 이러한 약세를 또 매트 후건은 어, 매수의 기회로 살필 수 있다라는 의견도 있긴 합니다.
음.
그리고 어, 좀 큰 이유는 아니지만 최근 증시 대비 매력도가 조금 암호화폐에서 좀 떨어졌다라는 부분도 어, 하락의 이유가 되고 있는데, 어쨌든 이러한 분석들은 기관 자금들이 좀 빠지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분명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어, 비트코인 사상 최고가 이후에 좀 매크로 이슈가 나오면서 하락했다가 그 급락한 이후에 좀 반등이 어려워진 상황이긴 한데 이더리움도 사실은 마찬가지잖아요. 이더리움도 지금 삼천백이 무너지면서 삼천 달러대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더리움이 사실 뭐 디앱이나 디파이처럼 그런 복잡한 생태계를 포괄하는 코인이라 그런 건지 요즘 시장에 좀 이더리움을 비트코인보다 조금은 더 위험 자산이다라고 좀 보는 걸까요?
네, 이제 또 이제 비트코인도 보고 이더리움도 비교해서 볼 수 있는데, 암호화폐 시장이 이제 그동안에는 전반적으로는 비트코인과 나머지 코인들을 알트코인으로 분류해 왔었습니다.
네. 음. 음.
근데 이더리움은 말씀하신 대로 최초의 programmable 암호화폐이면서 이제 다양한 활용성 덕분에 두 번째로 중요한 암호화폐 위치를 어, 차지해 오고 있습니다.
음.
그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가 상장되면서 시장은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 외 알트코인 이런 식으로 인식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대한 이런 부분들은 블록체인 기반 기술에 대한 차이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따라서 신뢰성과 투자 우선순위에 대한 인식의 차이가 좀 있긴 합니다.
네. 음.
이러한 인식의 차이 때문에 발생한 것이고요. 이제 이러한 인식의 차이는, 어, 현물 이티에프의 자금 규모라든지 그리고 자, 거기에 따른 자금 유동성 변화들에 대한 부분들을 봤을 때 그, 그런 기본적인 구조에서 움직이는 것이지 최근 상황에서 특별히 이더리움을 더 위험한 자산으로 본다라는 부분들은 뭐 크게 나타나진 않고 전반적인 근본적인 어떤 차이에서 발생하는 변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근데 그 최근에 이티에프도 말씀하셨는데 이더리움 이티에프에서도 자금이 계속해서 좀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이게 이 흐름이 단순하게 그 포지션을 rebalancing을 하는 건지 아니면은 더 큰 하락이 나올 거다라는 그런 리스크의 신호인지 아니면 뭐 둘 다 가능성이 열려있는 상황일까요?
네, 이제 이더리움 관련돼서 얘기 나왔는데 여기와 관련해서도 좀 분석한 내용들을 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어, 예.
자산운용사 케인 아일랜드 얼터너티브 어드바이저스라는 기관의 운용사에서 티모시 피터슨 연구원이 어제 분석한 내용들인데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의 지난 오 주 동안 사이에서 사 주 동안 이제 순유출이 발생을 했었는데 이 유출이 발생한 내용들에서 어, 현물 이티에프 원금 기준 자본에서 약 칠 퍼센트 정도의 자금이 빠져나갔다는 겁니다.
네. 음. 네.
요, 요, 이제 비트코인에서는 같은 기준으로 약 사 퍼센트 자금이 유출되었는데 원금 기준 자본에서 자금이 유출되었다는 것은 이제 현물 이티에프에 집어넣었던 자금에서 근본적으로 돈을 뺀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는 단기적인 어떤 포지션 변화나 rebalancing이라고 보기보다는 기존 투자자들이 좀 신뢰가 조금 투자 심리가 좀 약해지면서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자금들을 좀 빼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해석할 수 있고요.
음.
단기적으로는 어쨌든 하락 변동성이 있다는 부분들의 리스크를 보고 대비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아. 네, 그러면은 지금은 어, 위험 대응이 좀 필요한 구간이다. 이더리움 그 이티에프에서 뭐 순유출이 계속 되는지 아니면 순유입으로 전환되는지 그런 거를 좀 확인하면서 봐야 될까요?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지금 이제 이번 티모시 연구원의 분석은 이제 어, 자금을 계속 운용하면서 rebalancing하는 그런 형태가 아니라 자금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빼고 있는데 그게 지난 오 주 기간 사이에 총 칠 퍼센트의 자금을 뺐다라는 부분들이거든요.
음. 네. 네. 음. 어, 네.
그래서 이제 이러한 부분들은 앞서 얘기했던 것처럼 지금 지난 시월 이십구일 이후에 어, 순유출과 순유입을 봤을 때 계속해서 유출이 발생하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이제 투자하실 때 제가 일반 투자자 같은 경우 또 개인 투자자 같은 경우는 유동성이라는 걸 봐야 되니까 이티에프에 자금이 들어오는지, 어, 이제 그 부분들을 일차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음. 음. 네. 네. 음. 그 on-chain 데이터를 좀 종합을 해서 보면은 뭐 하락장이긴 한데 완전한 바닥 신호는 아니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보통 이제 진짜 찐 바닥에서는 장기 보유자가 거의 안 팔고 오히려 매집을 한다라는 말도 있고, 그런데 지금은 이 장기 보유자가 오히려 순매도한다라고 하면서 진짜 바닥이 아니다라고 하던데, 이런 지표들이 좀 하나하나 나오고 있는 게 말해주고 있는 게 지금 뭘까요?
네, 이제 시장이 이제 빠지다 보니까 저도 이제 on-chain 관련되는 데이터 분석한 내용들을 좀 많이 살펴보고 있는데 좀 몇 가지 좀 살펴보겠습니다.
네. 네. 음.
코인데스크 기사에 따르면 지금 비트코인은 구만 이천팔백사십 달러로 가격이 떨어지면 여기에 레버리지 롱 포지션 청산이 육천이백만 달러가 청산된다라는 내용이었거든요.
음. 어, 네.
근데 이제 어저께 이 가격 아래로 떨어지고 사실 했기 때문에 어, 강제 청산이 또 발생하고 있는 중이고 또 발생할 수 있는 상황들이기 때문에 어, 이 기사에서는 어, 팔만 칠천오백 달러까지 하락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어, 분석했습니다.
어.
그리고 이 팔만 칠천오백 달러라고 하면 올 초에 삼월부터 이어져 온 그 아주 낮은 쪽의 지지선이었는데 이제 이 부분까지 좀 고려를 해야 될 부분들이고요.
음.
그리고 암호화폐 파생 상품하고 관련해서 미결제 약정수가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
네.
이렇다는 얘기는 암호화폐들이, 암호화폐 투자자들이 역시 시장에서, 어, 이제 좀 자금을 빼고 있다라는, 어, 지표로 분석할 수 있고요. 데리비트라고 하는, 어, 이 거래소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상장된 비트코인 옵션 시장에서 풋옵션 선호를 지속적으로 보이고 있으면서 이 풋옵션을 산다는 얘기는 결국 하방을 전망하고 있다라는 부분들이고요.
음. 그쵸.
여기에 대한 변동성 지수는 오십 퍼센트까지 되고 있기 때문에 좀 크게, 어, 단기적인 변동성을 우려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기관 투자자들, 투자자들의 최근 암호화폐 투자 전략을 보면 비트코인은 단기적인 횡보와 큰 변동성에 투자를 하고 동시에 투자를 하고 있고, 이더리움은 그래도, 어, 단기 콜옵션은 팔고 장기 콜옵션에 투자하면서 장기적인 가격 상승에 투자하고 있긴 합니다.
음.
그래서 비트코인은 하방이 아직 좀 열려 있다라고 보게 되고요. 이더리움은 장기적으로는 상승을 전망하는, 어, 이런 분석들이 있다라는 부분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하, 알겠습니다. 어, 이제 비트와 이더리움 얘기를 해봤다면은 이제 다음 순번으로 이제 가장 시장에서 주목을 하는 게 뭐 리플과 솔라나잖아요. 근데 솔라나가 최근에 이 년간 그 on-chain 활동량이 전 세계 뭐 엘원 체인 중에 가장 빠르게 성장을 했다라고 하는데 어, 기관 자금 유입도 많이 들어오고 있다고 하지만 사실 뭐 주가 자체는 사실 엄청 좀 부진한 상황이잖아요. 그럼 지금 시장에서 어쨌든 솔라나가 주목을 받는 이유, 그 리플과 비교하면은 뭐 어떤 차이를 좀 보이고 있을까요?
네, 이제 뭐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후에 이제 어떤 자산들이 조금 더 관심을 가질 것인가에 대해서 살펴볼 수 있고, 여기에 관련해서 또 이제 해당되는 뉴스가 좀 있어서 살펴보겠습니다.
네. 음. 네. 어.
코인베이스 자산운용 대표인 앤서니 바실리가 지난주 이제 더 브릿지라고 하는 컨퍼런스에서 이 관련되는 내용을 소개했던 부분들이 이제 국내에도 알려지면서 두 가지 솔라나와 엑스알피에 대한 어, 비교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이 바실리의 의견은 어, 이런 겁니다. 일반적인 투자자 입장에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후 그 다음 자산에 대한, 어, 투자가 명확하지 않다. 다만 암호화폐 투자 커뮤니티에서는 뭐 첫 번째는 일단 비트코인이다라는 것에 이견이 없고, 어, 두 번째는 또 비-, 이더리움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대부분 강한, 어, 연대감과 동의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세 번째에 대해서는 이제 바실리의 의견은 솔라나가 조금 더 유력한 자산으로 보인다. 그리고 네 번째를 엑스알피로 본다고 했을 때 솔라나와 엑스알피 차이, 사이에는 꽤 큰, 어, 차이가 있다라는 것이 바실리의, 어, 의견입니다.
음.
이제 여기에서는 어떤 부분들을 강조하고 있냐라고 하면, 투자를 하려고 했을 때는 제품과 시장에 대한 이런 적합성과 네트워크의 활성화라고 하는 생태계 부분들을 두 가지로 지금 보고 있는데, 이제 엑스알피의 강점은 특화된 이제 금융시장, 금융기관 중심으로는 잘 활용되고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스테이블 코인과의 약간 경쟁 관계에 있다는 점이 있고요. 반면에 솔라나 같은 경우는 이제 상대적으로 다양한 영역에서 범용적으로 활용될 수 있다라는 그 활용성이라는 측면에서 강점이 있고, 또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활성화될 경우에는 스테이블 코인 발행 플랫폼이라는 수혜까지 누릴 수 있다라는 점에서, 어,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어, 다만 이제 지난주에 있었던 십삼 일 날, 어, 카나리 캐피탈에서 엑스알피 이티에프를, 어, 상장을 했는데 상장 첫날 거래대금이 오천팔백만 달러로 마감을 하면서 올해 상장되었던 암호화폐 이티에프 또 전통금융의 이티에프 중에서는 가장 좋은 성과를 내, 내고 있어서 엑스알피 역시 이제 다양한 인수들을 해가면서 좋은 행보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암호화폐 투자자 입장에서는 뭐 솔라나냐 엑스알피 뭐 순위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두 자산이 이제 삼 위, 사 위권으로 충분히 투자할 수 있는 자산으로 올라오고 있구나.
네. 네.
그래서 좀 더 지켜보면서 투자 기회를 살펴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